후원 주신 걸로 이렇게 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요새 이걸로 아이들이 풍족하게 먹고 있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태구사랑님이 약 준 거로 지금 얘를 먹이고 있어요. 얘 너무 심해서 지금 몇 년째 저한테 보는데, 제가 약 준 거로는 좀 가루라서 안 듣는다고 해서, 근데 알약이라 비싸긴 엄청 비싸네요. 네, 먹고 다 썼으면 좋겠어요, 빨리. 아휴, 얘하고요. 예, 누렁이 약값이 많이 들어요. 예. 지금, 어, 얘는 그나마 많이 나아요. 됐어. 응. 얘네 둘이만 이렇게, 여기 위에서는 얘네 둘이만 이렇게 내가 개 안 나면 이렇게 줘요. 저 밑에는 중간에는 없어요, 애들이. 중간에는 없는데, 문제는 더 밑에 애들, 더 밑에 애들도 그렇고, 저도 그 가루약도 그렇게 저기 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안 났는지. 아, 어쨌든 태우사랑님 감사합니다. 이제 그걸로 해서 지금 주니까 더 빨리 낫겠죠? 이제 좀 있으면 민달팽이하고 막 개미하고 엄청나. 응. 깔끔하니까. 아파. 아파도 먹어야 되는데. 어우, 못 살겠네. 보여주면 좀 그렇고. 어우. 어, 다 먹어야 돼? 알았지? 노랑이 다 먹어야 돼? 다 먹어? 그거 다 먹어. 아유, 그나마 얘는 좀 괜찮아요. 아이, 먹어. 또 시작이에요. 아니, 여기 식당에서 주나? 아, 주지 말라고 해야지, 진짜. 식당에서 진짜 주나. 이거를 누가 먹으라고 그래. 아, 얘네들이 무슨 이런 걸 다 먹냐고, 이게, 이게 두센 거를. 아, 저 식당밖에 없는데. 여기 애들이.
이게 뭐야 이게. 아, 따로 밥그릇을 주던가. 아, 못 살겠네. 젖었네 그대로. 다 젖었네. 버려야지. 아, 이거 진짜. 아, 아, 왜, 왜. 안 주는 게 도와주는 건데 그걸 모르고 진짜. 밥그릇을 따로 주던가. 아니, 그렇게 쓰레기 없을까? 응, 못 살겠다. 아, 이렇게 들센 뼈는 뭐야? 왜 이렇게, 이렇게 커요? 이거 빗이야? 이거 사람 빗 아니에요, 이거? 뭔 뼈가 이렇게 크죠? 아, 깜짝아. 이야, 대박이다. 응, 너무 싫어. 진짜. 여기. 응, 사람, 사람 없지. 사람 있는데도 막 버려 못해. 응. 자기 자식 귀하면 다 귀한 건데 자기 자식만 귀한 줄 알고. 아, 오늘 쓰레기 음식, 어. 어, 진수가 없어. 응, 이렇게 먹어야 돼. 깜짝아. 깜짝, 깜짝 놀랐네. 이거 이거 기다려. 이렇게 기다려야지.
얘네들이 이렇게 내가 한 번만 먹으니까 이제 좀 안 줬으면 좋겠는데 쓰레기가 올라갈 때 가볍게 가야 되는데 다 쓰레기로 가지고. 응. 이놈들이 자꾸 갈수록 자꾸 고급스러워지네. 왜? 응? 자꾸 이제 통조림하고 닭가슴만 먹으려고 해요. 음, 잘. 애들이, 애들이 많이 없어지고. 음. 크크크크. 하나 이렇게. 내 비 올라나? 응. 응. 아, 저기. 여기는, 야, 좀 높은 게, 높은 게 낫나, 이쪽에? 어쨌든 그렇으니까. 응. 아, 불, 불.
응, 그걸 씻어오니까 오늘따라 애들 하나도 없네. 애들이 하나도 없지. 저 늦게 나와서 왔어? 응, 자다가 왔어? <laughs> 살찐가 봐. 응, 먹어. 응, 먹어. 물도, 물도 같이 먹어야 돼. 응. 물에다 자꾸 이상한 거 탄다, 아줌마들이. 응, 여기 있잖아. 에이, 분위기도 많이 했네. 이 먹어. 가서 먹어, 먹어, 먹어. 간다, 아줌마. 응, 빛이지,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커. 와, 이건 먹고 죽으란 얘기야, 이거는. 아, 심각한데. 이런 게 엄청 많아. 이거 애들이 어떻게 먹어요, 이거를. 애들이 어떻게. 아, 못 살아, 내가. 그래서 깨끗하죠. 아, 제 마음이 깨끗해져요, 이렇게 하면. 아, 그래서 애들이 안 보여요. 아니, 일찍 일곱 시에 나와야 되려나 봐요. 원래 여섯 시 반, 일곱 시, 막 늦으면 여덟 시였는데. 아, 사람들 온다. 너무 좋아요. 혼자 나왔어. 먹어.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음, 그래도 자리가 좋아져가지고. 아니, 해코지 당했나, 어쩌나, 애들이. 저 위에도 쫙 깔려서 봤었는데 많이 없어졌어, 애들이. 많이 먹었어? 어, 빨리 가. 그릇 누가 읽어야 돼요. 어, 많이 먹었어?